그다이다.
여기 방향 벡터가 있지. 이거 방향 벡터가 있, 있지, 그치? 얘가 딱 있어. 얘가 L이 이렇게 딱 L, 아니, 방향 벡터가 있는데. 자, 이 방향 벡터 디 원 벡터라고 합시다. 얘가 뭐니?
방향 벡터.
L, M, N 이렇게 하니까 이,
N.
일.
일, 일 이렇게 기죠.
아,
그지? 그 다음에 이 녀석도 뭐 이렇게.
일, 이,
아니 잠깐만. 이렇게 있는데 이 녀석도 방향 벡터가 뭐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뭐 이렇게 있겠지, 그지? 너 자냐? <laughs> 이런, 일로 와.
왜요?
야, 너 지금 맨 앞에 앉아 자는 거야 지금?
앞에 앉아서 자냐?
아,
어? 눈을 지그시 감네. 자, 디 투 벡터. 자, 디 투 벡터 불러봐봐. 디 투 벡터. 자, 여기 봐봐. L. 여기 L이 얼마야?
일, 마이너스
L, M. 어? N이 약간 이상하지 않니?
마이너스.
그렇지. 얘는, 얘는 어떻게 고쳐야 돼?
Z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Z, 어, 빼기 이렇게 됐지.
플러스 플러스.
그래서 이게 사실은 마이너스 이 Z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일.
그 소리 들어갔다.
알겠죠?
들어갔다.
자, 디 투 벡터는 일, 이, 마이너스 이렇게 됐죠.
이.
그치?
네.
자, 생각해봐. 여기, 여기 두 직선이 여기가 세타야, 세타. 그러면 방향 벡터가 이루는 얘도 세타겠지.
네.
어차피 똑같은 동위각이니까. 그치? 자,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는 어, 두 직선, 두 직선, 아, L, M이라고 하니까 거시기하네. 피큐라고 하자.
아무렇지도 않은데 선생님.
P, 피큐가 이루는 각, 이루는 각은, 이루는 각은 두 방향 벡터, 두 방향 벡터 디 원 벡터와 디 투 벡터가 이루는 각과 똑같죠?
헷갈리니까. 나 이름 헷갈리더라.
네.
과 같죠? 그치? 야, 두 벡터가 이루는 각 어떻게 구한다고 했지?
네.
다은이가 얘기해. 벡터가 이루는 각 구할 때 뭐 써먹지? 내 적?
적. 적.
어, 내적을 이용하지. 네. 두 벡터가 이루는 각, 두 직선이 이루는 각 구할 때는 항상 내적을 이용하죠.
이 새끼가 뭐만 하면. 네.
알겠지? 벡터가 이루는 각. 자, 디 원 벡터하고 디 투 벡터를 내적을 이렇게 하면 어, 디 원 벡터의 크기, 디 투 벡터의 크기, 코사인 세타 하기도 하지만 어, 이, 일, 일 내적 일, 이, 마이너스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더하기 이렇게 더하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더하기도 하죠.
네.
얼마야? 삼이죠, 삼.
네.
자, 여기 디 원 벡터 크기는 얼마냐? 자, 여기서 디 원 벡터 크기 크기는 루트 요거 제곱 요거 제곱 제곱 이렇게 하지.
육.
루트 육이지.
사.
얘도 역시 디투 벡터의 크기는 루트 육이지. 그러니까 여기 얼마야? 루트 육 루트 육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됐지.
두.
네.
코사인 세타는 얼마야? 이분의
일.
일.
일. 이분의 일. 어? 아.
어떻게 알아요?
사인.
아, 그렇지. 어, 여기가 여기 세타죠?
네.
세타가 예각이니까. 그럼 여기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거 얼마야? 루트 삼이지.
아, 사인세타 이분의 어떻게 알아?
따라서 사인 세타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됩니다. 그지?
사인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로드맵 또 왔어.
됐지?
아닌 것 같다.
됐지, 됐지, 됐지?
네.
어. 껐어?